きっかけは何気ない言葉だったかも。
왜 무슨 일인데?
ごく普通の会話の中の言葉。でもその言葉、いろんな人に感染していって、私の知らないところで、私の言葉は私の言葉じゃなくなって、
말이 뭔가 좀 어렵다잉? 그래서.
全然別の意味になっちゃってたかもしれなくて。自分でもそんな言葉、喋ったの忘れちゃったくらいの頃、その言葉が現実化して、
아, 설마. 아, 잠깐만요. 또 난 낚는 거지? 또, 청개구리 씨들. 그러지 마. 아, 나 또, 그럼 또 심각하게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저 채팅창 안 볼 거 머릿속에 박혀버렸다. 아, 계속, 계속 생각날 낀데, 그러면. 아, 설마.
そのせいで私の大切な友達家族、バラバラになっちゃった。その子のお父さん、自殺して、
아, 진짜 밉상이다. 진짜 여러분들. 아, 그런 거 얘기하시면 안 되지, 진짜. 아, 신경 쓰여. 큰일 났다. 일단 그의 아버지는 자살하셨고.
その子のお母さん、薬物に手出して、
아, 어머니는 약을 해삐고.
その子のお姉さん、知らない男の人たちに拉致されて、行方知れずで、
와, 언니도 불쌍하다. 납치당했다고. 뭔 소리야. 조용히 해. 카톡, 조용히 해.
その子は頭おかしくなっちゃった。元をたどっていったら、私の言葉のせいだったかも。
얘가 막 이런저런 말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버린 거네. 아이고.
ううん、かもじゃなくて、私のせい。こんな力なければよかったって思ったけど、
얘도 뭔가 진짜 하나, 아, 있네. 가슴속에 품고 있는 뭔가가.
なくすことできないなら、それなら一言も喋らなければ、もう誰か傷つけることないかもって。
아이고. 그래서 말을 안 했다. 괜히 또 자기가 말 실수해가지고 누군가 상처받거나 다치는 것, 그게 걱정돼서. 아이고.
壁砲入ってから喋ったのタクル先輩が初めて。
와, 또 이런 얘기가 있었을 줄이야, 얘한테. 그래서 말을 하려고 하지 않았던 건가? 쉽게 말해서 말을 입 밖에 내면 힘이 확산되고 만다는 소리다. 그렇지, 자기 때문에 또. 게다가 나이트하르트 말대로 카즈키는 그 힘을 제어하지 못한다. 그 중학교 시절의 이야기가 실제로 카즈키의 능력 탓이었는지 아닌지는 현재로는 누구도 증명할 수 없다. 그래도 힘을 제어할 수만 있었더라면. 잠깐만, 이제 훈련하는 거야? 훈련할 것 같은데? 카즈키는 틀림없이 자신에게 몇천 번, 몇만 번을 그렇게 물었을 것이다. 말하지 않을 것을 자신에게 글쎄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 자신에게 부과한 것은 자신에 대한 경계일 수도 있다. 나는 카즈키에게 부탁하고 PC를 잠시 빌려 나이트하르트에게 질문을 했다. 오케이, 왜 힘은 제어가 안 되죠? 헉, 이모티콘이 없어? 너 누구야? 오, 나까지 알아. 아, 네가 미야시로냐? 너 어떻게 알았어요? 어제 카즈키는 다 들었어. 힘을 얻었지만 아직 제대로 쓰지도 못하는 바보 같은 부에 있다고.
うん。
캬캬캬캬캬캬. 야, 카즈키, 설마 뒤에서 나 뒷담 깐 거야? 그렇게 안 봤는데, 어이. 카즈키가 얼굴을 붉히며 고개를 좌우로 붕붕 저었다.
相談したけど、
어? 상담은 했지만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タクル先輩、最近変な力手に入れたみたいだったかもだから、人前とかで使いすぎると危ないかもって思って。
아니 근데 그래도 너무 너무 다 얘기한 거 아니야?
でも、バカとか言ってないかも。
아 진짜 다들 왜 그래? 왜 그래요? 떡국을 잘못, 아니, 아니, 떡국 먹을 때가 아니지. 추측성이냐? 아무튼 질문을 계속한다.
카즈키가 힘을 제어할 수 없는 원인은 뭔가요? 어디까지나 카즈키 말만 듣고 끌어낸 추론인데, 아, 지금부터 까놓고 말할 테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말하지 마라잉? 망상을 리얼부터 하려면 주변 공통인식 필요. 아이씨, 잠깐만. 천천히 해. 채팅 왜 이렇게 빨라? 나는 보고 싶은 상대를 골라서 그 상대에게 내 망상을 직접 주입했어. 야한 망상이나 야한 망상이라던가. 야한 망상을 키! 농담 그만하세요. 야, 이 새끼야, 진지 빠냐? 망상은 직접 상대에게 주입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야 명확한 이미지가 주변에 공통적으로 인식될 수 있지. 리얼부터에 필요한 건 선명한 이미지니까. 하지만 카즈키는 그걸 못해. 카즈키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소리에 망상의 정보 에너지를 태우는 것뿐이야. 소리라는 건 시각 정보가 없어서 이미지를 막연하게 돼. 상대에게 직접 망상 이미지를 주입하는 것보다 훨씬 애매하지. 소리만으로 영상을 상상하는 건 어렵잖아? 뭐 나도 나 정도 오타쿠가 되면 그 정도 망상은 쉽지만 단 야한 방향 한정. 다루냐? 뭐 잠깐 너무 빠른데? 그 소리를 타인에게 들으면 메아리 쳐. 내가 감향형이라는 단어를 붙인 게 그 점이야. 소문이랑 똑같아. 꼬리를 무는 거야. 전원 게임이 반복되는 것처럼. 역 앞에서 큰 소리를 연설하는 사람이 있다고 치자. 그 사람이 불특정 다수에게 망상을 퍼뜨리는 상대라는 거야. 때마침 지나가는 사람이 그 망상을 들은 뒤에 학교에 가서 친구들에게 그 연설 내용을 말해. 그걸 들은 사람, 연설 내용이 매우 <laughs> 알아서 읽으세요. 알아서 읽어. Shut up. 나중에 편집 때 이거 천천히 넘길 테니까 알아서 읽으세요. 너무, 너무 빨라, 이 새끼 마. 아니, 그래도 있잖아요. 샤이닝 핑거는 나왔어. 뭔가 읽을 시간은 줬는데 얘는 볼락하면 넘어가고 읽을락하면 넘기삐고 장난하나. 와, 너무 빡시다. 굉장한 정보량이다. 와. 머리를 두뇌 풀가동시켜 나이트하르트의 말을 어떻게든 이해하려고 애썼다. 두뇌 풀가동. 자, 쭈르륵 올라가서, 자, 일단 얘가 저거지. 역 앞에서 큰 소리로 연설하는 사람이 있다고 치자. 그 사람이 불특정 다수에게 망상을 퍼뜨리는 상태라는 거야. 오, 오늘 대박인데요. 헬스기구 독차지. 때마침 지나가던 사람이 그 망상을 들은 뒤에 학교에 가서 친구들에게 그 연설 내용을 말해. 소문이란 상황에 따라서 사회적 영향을 미칠 만큼의 데마고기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 데마고기는 뭐야? 카즈키의 힘도 그것과 마찬가지란 소린가? 확실히 성가시고 무턱대고 말을 꺼내지 못할 만하다. 당사자인 카즈키 입장에서는 견디기 힘들었을 것이다. 모든 게 우연의 산물이야.
왜 포탈 장치였을까요? 아까 말했잖아. 카즈키 하나의 능력은 제어가 불가능하다고. 그녀의 말을 들은 누군가가 때마침 엔스2의 포탈 장치를 뭔가 알고 있었으며 때마침 현실에서 망상하고 있었을 뿐이야. 단지 그뿐. 우연이라는 거지. 반대로 다른 말이 리얼 부트되지 않았던 것도 우연이라고 할 수 있어. 죽었네, 그러면. 죽은 거네, 확실히.
あ。
어허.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다. 나나 카즈키가 인정하기 싫은 사실인데 결국 죽였네. 와. 어? 시공의 틈으로 날아간다든지 시공의 폭풍 속으로. PC 액정 모니터에 표시된 무기질적인 문자. 나와 카즈키는 그 문자를 말없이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다. 죽었어. 그 여자는 죽었어. 그 사실을 객관적 입장에서 확실히 거론해 또 구역질이 올라온다. 건배럴! 건배럴의 유메노하라 미미 땅 피규어 사러 가야거든. 하지. 예. 나이트하르트는 그런 사람이었나? 조금 환멸했을지도.
変数2でしか会えないかもだから。
가긴 하는데 발걸음. 하긴 내 본명 아는 사람 많으니까 뭐 신경 안 써.
結構コンタクト取るの面倒かも。
아이고, 네. 이멜로디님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민망하구만.
ログインすれば大抵いるけど。
그래도 잘 됐다. 구독자 한 명 늘어서. 감사합니다, 이벨로디님. 나중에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큼, 흠. 오늘은 평일인데 지금부터 니혼바시에 놀러 간다고 했다. 감사합니다. 후원은 술로. 오케이, 콜. 어? 평소대로. 이게 평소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원래 엄청 착한 선배였거든. <clears throat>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있다 해도, 말 꼬인다. 큰일 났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있다고도 했다. 전부 구라같아.
잠깐만. <laughs> 네, 어디 마음 <clears throat> 그래, 마음대로 해봐. 모르겠다. 마음대로 해봐. 채팅창이야. 끄면 되지. 마음대로 해봐. 현실에서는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결국 6년 전 사건은 하나도 묻지 못했다. 아, 저 새끼 나갔다. <laughs> 채팅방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라인하르트에 대해 생각할 때가 아니야. 앞으로 우유하면 좋지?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지 마요. 나 또 울 거야, 혼자. 베리 끄덕이 알고 울 거야. 안 돼. 아, 이거 어쩌지? 짭새한테 갈까? 아니면 모르는 척을 할까? 아, 어젯밤에 우리는 학교에 가지 않았다. 그렇게 입을 맞춰야 하나? 맞춰야지, 그러면. 잠깐만요. 카톡 좀 보낼게요. 아, 진짜. 오케이. 됐어. 세리카와 크루스에게 밝혀야 할까, 이거를? 그런데 소문은 제어할 수 없다. 아는 사람이 늘면 늘수록 비밀이 누설될 가능성도 그만큼 커진다.
昨日のことは僕と和樹だけの秘密にしよう。
오케이. 너와 나 둘이 둘만의 비밀. 야, 둘만의 비밀 생기니까 좋아? <laughs> 다루? 예. 카즈키가 놀라 매달리는 듯한 눈으로 나를 바라본다.
それでしばらく様子を見る。
<laughs> 제발요. <laughs> 제발요, 그러지 마요. 오케이. 아, 무서워. 그 여자가 왜 우리를 덮쳤는지도 모른다. 뉴젠의 광기 재료와는 관계가 없어 보이지만 나를 덮친 그 여자의 행동은 지금까지 발생한 사건의 범인과 공통점이 거의 없다. 현재는 사이코패스일 가능성이 가장 높아. 미친년이지. 그렇지만 그것도 내 추리에 불과해. 어쩌면 실제로 그 여자의 배후에 거대한 흑막이 있을지도 모른다. 거대한 흑막 또 나온다. 300인 위원회가 무턱대고 행동하지 않는 편이 좋겠다. 그렇지, 조용히 짜져 있어. 눈에 띄는 행동은 가능하면 자제하자. 그래서 주인공 너 언제 씻을 건데 도대체?
아직도 온몸에 피칠갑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신부부 활동도 당분간 중지하는 편이 좋겠다.
タクル先輩、ごめんなさい。
아, 갑자기 왜 뭐가 미안한데? 어째선지 카즈키가 나한테 사과했다. 왜? 니 탓이 아니라니까? 아니, 오히려 내가 카즈키 니를 끌어들인 꼴인데 내가 사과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これでわかったかもしれないけど、
뭐를?
先輩も私とこれ以上話さない方がいいかも。
<laughs> 네, 깨끗이 씻고 오세요. 빡빡 구석구석 온몸을. 나중에 검사할 거야. 네. 잠깐만. 오케이. 아, 카즈키 또 멀리한다. 또 뭔 일 터질까봐.
私の声、良くないこと引き起こしちゃうから。こんな声、なければよかった。
안타깝네. 카즈키는 그렇게 말하며 <laughs> 에이, 뭐 어때. 형아가 굳이 또 이게 검사를 해주겠다는데 헨타이라니. 인증샷 올려요. 검사할 거야. <clears throat> 카즈키는 그렇게 말하며 침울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이고 말았다. 힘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괴로워하고 있다. 불쌍해. 하긴 지가 원해서 얻은 힘이 아니니까. 이럴 때 부활동 선배로서 위로의 말을 한마디라도 해줘야 할 것이다. 그렇지, 남자답게 질러. 게다가 카즈키는 습격당한 나를 구해주기 위해서 자신이 혐오하는 능력을 써줬기도 하니까.
なあ、カズキ。
야, 타쿠로 남자답게 질러라잉. 응, 카톡 또 온다잉. <laughs> 아, 고멘, 고멘. 너 엄청 바쁘셨잖아요. 오케이. 자.
昨日、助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
아, 이게 역시 모니터 하나로 방송하려니까 힘드네.
感謝してるんだ。
아, 그래. 혼돈이 아리가또네.
その、カズキ自身は力を嫌っているかもしれないけどさ。僕はその力のおかげで今も生きてるわけで。
그래, 다 네 덕분이야. 네가 아니었으면 나는 죽었을 거야, 분명.
<clears throat> 미안. 내가 할 말이 없네. 미안. 오케이.
それにほら、そう、あれだ。
그래, 그거!
そんなに和樹の声悪くないと思う。
그래, 네 목소리는 천사의 목소리야. 엄청 좋아. 귀르가즘이야. 그러니까 계속 얘기해줘.
可愛い声してるって、本当にお世辞じゃなくて。
그렇지, 좋아, 좋아.
だから、そんなに自分の声のこと否定するなよ。
그래, 목소리 이뻐. 그리고 성우분 돈 받으려면 일해야지. 먹혔나? 어이, 너무 나간 대사라. 내가 말해놓고도 너무 부끄러워. 어떡해. 이마에서 땀이 배어나왔다. 으, 쪽팔려. 카즈키? 그런데 카즈키는 전혀 대답을 하지 않았다. 고개를 숙인 채로 스마트폰을 조작하고 있다. 어이? 유심히 보니 그 스마트폰에 코드가 연결되어 있었고 카즈키의 귀 쪽에 연결되어 있었다. 뭐야, 지금까지 내 말 한마디도 안 들은 거야? 야.
っていつの間にかヘッドホンしてるし！
아, 이 또 빡치네. 못 들은 거야, 뭐야? 이렇게 된 바, 어우, 오호. 음란마귀. 내가 또 글자를 잘못 봤네. 이렇게 된 바에 그냥 눕히자라고 봤어. 어허이. 큰일이야. 그냥 들어눕자. 대자로. 뻗자. 나는 방구석에 웅크려 얼굴을 무릎에 파묻었다. 또 왜 또 쭈구리냐 또. 아, 카즈키.
ありがとう、先輩。
오! 카즈키 다 듣고 있었어. 목소리 카와이. 자, 그 뒤 2일 동안 나는 카즈키네 집에 눌러 앉았다. 나와 카즈키는, 진짜네? 나와 카즈키는 이 방에 틀어박혀 한 발짝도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헛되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여자 부활동 후배 방에 굴러 들어오다니 며칠 전까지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사태지만 왜 좋으면서 슬프게도 매력적인 일 따위는 전혀 <clears throat> 끙차끙차. 한심하구만. 나는 오로지 TV 뉴스만을 계속해서 보고 있다. 안돼. 브로콜리 방송을 보라니까 타쿠로 진짜 말 안 듣는다니 너. 새끼 사실 인터넷으로 정보를 찾아보고 싶었지만 카즈키가 계속 PC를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양보해주지 않... 아, 그래. 그렇다면 인정. 또 오징어 씹고 있네. 아, 마음 아파. 오징어 씹지마. 지금도 카즈키는 이 방에 있는 유일한 PC, 저사양의 아담한 노트북이지만 앞에 진을 치고 있다. 안경 안쪽으로 보이는 눈빛이 상당히 예사롭지 않았다. 뭐야, 야동봐? 마치 모니터에게 위협을 가하는 것 같다. 표정에서도 불쾌함이 뭐하길래 드러나 있었다.
고작 이틀 전에 울면서 자신의 능력에 대해 고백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야. 아니, 내가 항상 부실해서 보던 카즈키야. 원래 카즈키. 어? 카즈키 맞네. 또 빡쳤네. 그때 카즈키가 짜증을 내며 테이블을 부셨다. 팝콘! 이빨을 으드득하고 까는 소리가 들렸다.
ゲームにそんなに熱くなるなよ。また負けたのか？
아니, 엔스가 뭐 격투 게임인가? 아니잖아. 어허, 짜증을 내며 심통을 부리고 있다. 카즈키 하나는 내버려두면 하루 종일 게임을 한다. 밥도 제대로 챙겨 먹으려 하지 않는다. 어쨌든 집에 상비한 것은 마른 오징어와 롤리팝. 야, 니 밥도 안 먹고 사냐? 오징어만 먹어? 이 두 가지는 상당한 수를 사들여놔서 오히려 나는 어처구니가 없었다. 아니, 밥을 안 먹어? 하지만 덕분에 바깥에 나가지 않아도 공복을 채울 수 있었지만 오징어. <laughs> 야, 씨, 완전 올드보이인데? 10년 동안 오징어만 먹으면, 와, 이것도 진짜 못할 짓이겠는데? 좀 딴 거 좀 사지. 카즈키는 자신의 머리카락을 마구 휘저으며 어떻게든 짜증을 억제하려고 했다. 어제부터 계속 이렇게 짜증을 내고 있다. 얘 왜 이래? 도대체 왜 그렇게 짜증을 내냐고 어제 물어봤는데,
この PC じゃスペック低すぎてまともにゲームできない。
아, 그렇지. 게이머라면은 저거 인정, 이해한다. 그래, 내 PC도 사양이 낮아서 컴퓨터 사고 싶어. 쉽게 말해 게임이 원활하지 못한 것에 대한 금당 증상이었다. 아, 나 참, 카즈키. 이해해. 그 마음 이해해. 응? 그때 카즈키가 갑자기 벌떡 일어섰다. 그대로 현관으로 향한다. 야, 지금 쟤 어디 가냐?
どこか行くのか？
저렇게 그냥 막 나가면 안 되는데.
うん。
그저께부터 카즈키는 바깥에 나가려 하지 않았다. 학교에서 일어난 사건이 마음에 걸렸기 때문일 것이다. 사건에 휘말리게 만들어 나도 미안함을 느끼고 있었는데 벌써 회복된 건가? 아니지.
学校、ゲームしに。
그래, 얘는 지금 지 노트북보다 학교 부실에 있는 컴퓨터가 더 좋은 거야, 사양이.
お前な。
게임하러 가는 거야 지금. 와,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네. 저사양 PC로 게임을 하는 게 그렇게나 야, 당연히 참기 힘들지. 야, 너 그 조선시대 컨 그 펜티엄 이런 걸로 저 배틀그라운드 이런 거 해봐라. 얼마나 빡치겠노. 얘가 뭘 모르네. 확실히 부실 PC는 사양이 꽤 높긴 하지. 그렇지. 원래 편집하는 컴퓨터가 사양이 좀 높아. 카즈키가 항상 부실에 틀어박혀 게임을 하던 이유를 알 것 같다. 애초에 그 PC는 학교 기물인지 누구의 사유물인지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았었지. 신문부 7대 불가사의 중 하나다. 이런 쓸데없는 얘기는 집어치우지. 나는 딱히 카즈키를 말리지 않았다. 아직 학교에 갈 마음이 들지 않았다. 학교에 가면 그때의 공포가 떠오를 것 같다는 것도 이유 중 하나지만 그것보다도 크로스와 이토에게 이래저래 질문 공세를 받을 것이 뻔해. 그게 마음에 걸려 좀처럼 등교할 수 없었다. 여기에서 이틀이나 눌러 앉아있는 이유다. 야, 그래도 그렇지. 여자애 혼자 사는 집에 그렇게 은큼한 새끼. 현재 내가 여기 있다는 사실은 아무도 모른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세리카와 크로스가 틈만 나면 연락을 했는데 다 무시하고 있었다. 이미 나간 줄 알았던 카즈키는 어째선지 현관에서 나가지 못하고 풀이 죽어서 돌아왔다. 왜 가다가 말았어? 아무래도 아직도 바깥에 나가는 것을 주저하고 있는 듯하다.
そんなにゲームって面白いのか？
재밌지. 게임 재밌지. 그래서 내가 게임 방송하는 거 아니야. 같이 재밌자고. 근데 나 혼자 재밌어 하는 것 같아. <laughs> 나는 지금까지 카즈키만큼 진지하게 게임을 파고든 적이 없었다. 고작해야 심심풀이로 적당히 노는 것 정도? 그런데 카즈키가 그야말로 폐인 같은 생활을 하는 모습을 보자 게임이 그렇게나 매력적인지 조금 흥미가 생겼다. 그렇지. 이렇게 타쿠로도 게임 폐인의 길로
なあ、さっき和樹がやっていたゲーム、僕もちょっとやってみていいか？
해봐라.
うん。
응, 해봐라. 해봐라. 대신 쩔은 안 해줌. 카즈키가 고개를 끄덕인 것을 확인한 나는 PC 앞에 앉았다. 모니터에는 게임 화면이 표시되어 있는 상태였다. Call of Counterfield 라는 서양 게임. Call of Duty?
これ、銃で撃ち合うゲームだよな。
うん。
아니, 얘는 또 엔스만 하는 게 아니었네. 다시카니 FPS라는 장르였다던가?
どうやって操作するんだ？
야, 그냥 마우스 클릭해. 그럼 총 나가.
아, 진짜 한심하다. 카즈키는 살짝 한숨을 쉬고는 내 옆으로 다가와서는 모니터요? 삼성 TV 모니터.
マウス、手を乗せて。
설마 모니터를 후원해주실 그럴 리 없지. <clears throat> 네. 사양이요? 그냥 HD TV 모니터 27인치 끝. 그 정도? 내 손을 마우스로 오! 살포시 포갠다는 그 <clears throat> 아, 말하는 대로 카즈키의 능력이 필요해. 말하는 대로 이루어져라. 마우스 위에 얹은 내 손 위에 와, 카즈키의 손이 겹쳐졌어. 오, 가까워. 가까운 게 아니라 밀착도 있어.
移動はキーボードの W、A、S、D。ダッシュはシフトキー。グレネード投げるのが G。
그래, 이것만 알면 다 했지. 카즈키가 신경 쓰여서 설명이 머리에 들어오지 않는다. 으흐, 타쿠루 아니야. 그래, 남자라면 그럴 수 있어. 오케이, 인정.
じゃあ、やってみて。かも。
아, 근데 군대 갔다 와서의 사양은 또 엄청 발전했을 거기 때문에 지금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엄청 발전이 빠르잖아요, 요즘에. 카즈키가 멋대로 게임을 시작했다. 게임 스타트. 로비 화면에 들어가 다른 대전 상태가 매칭되길 기다리는 줄 알았는데 느닷없이 대전 중인 곳에 던져졌다.
あ、なんだこれ。
빨리 빨리 해! 빨리 하면 되지. 갑작스러운 일이라 살짝 혼란스러웠대. 폭탄 던지고 총 갈겨 그냥. 그럼 돼. 게다가 움직여보니 화면이 상당히 끊겨서 조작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렇지. 이게 저사양 PC로 고사양 게임을 돌리면은 이런 불편함이 있지. 이제 타쿠루도 느낄 거야. 대전 상대를 발견해 총을 쏘려고 해도 먼저 내가 맞고 죽어 있었다. 그래, 개빡치지고.